어찌됐건 종수술비는 무조건 넣어라. 알겠죠? 안녕하세요 대표님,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 일반 건강보험 가입 시에 삼 대 질병 진단비 외에 수술비는 어떤 식으로 추가하는 게 좋을까요? 라고 했어요. 수술비 추가하는 방법은요, 세 가지입니다. 하나는 뭐냐? 특정 질병 수술비, 관상동맥 우회술, 인지혈관 치환수술, 뇌혈관 질환 수술비라든가 허혈성 심질환 수술비, 요런 것들은 보험료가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런 몇 가지만 특정적으로 보장해주는 수술비는 웬만해서는 넣어라. 알겠죠? 그 다음에 종수술비가 있죠. 옛날에는 일 종에서 삼 종까지가 있었고 그 이후에는 일 종에서 오 종, 지금은 일 종에서 구 종까지 나온 데가 있어요. 어찌됐건 종수술비는 무조건 넣어라. 알겠죠? 그 다음에 N대 수술비라고 하는 거 있죠. 이십 대 질환 수술비, 육십오 대 질환 수술비, 백십이 대 질환 수술비, 백이십 대 질환 수술비. 그래서 몇 대 몇 대 몇 대로 나가는 것들이 있어요. 여유가 진짜 이빠이 되면은 거기까지 가입해도 되는데, 아까 얘기했었던 특정 질병 수술비와 종수술비까지만 넣어도 그닥 상관없다. 알겠죠? 이것저것 많이 때려넣지 마. 그러면은 보험료만 나가고 거지됩니다. 알겠죠?